안녕하세요. 한컴캠퍼스 강사 김민정입니다. 자, 포토스케이프 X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설치하기 위해서는 밑에 있는 시작, 시작 단추를 눌러야 됩니다. <laughs> 작업 표시줄에 있는 시가, 시작, 시작 단추 눌러봐 주시고요. 자, 여기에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라고 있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요게 있으시면 눌러주시고요. 어, 선생님 나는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앱 목록에다 마우스 조준하고 마우스 휠을 굴려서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를 좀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여기 있네. <laughs> M으로 시작합니다. 자, 얘를 누르든 얘를 누르든 상관없으니 찾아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는 뭐냐면 마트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우리가 뭐 필요한 거 있잖아요. 집안에 필요한 물건이 있다면 뭐 집에 우유가 떨어졌어요. 계란이 떨어졌어요. 뭐 생필품을 사야 돼요. 그럼 우리가 마트 가서 구매를 해오는 것처럼, 자, 여기에서 이제 필요한 앱들도 이런, 어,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즉 마트를, 어, 가셔서 이제 구매를 해오시면 되세요. 요 맨 위에 있는 검색 입력란 여기다 클릭하고 나서 정확한 이름을 여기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다 클릭하고 나서 포토스케이프 적으면 되는데 한글로 적게 되면 검색이 잘 안 됩니다. 포토스케이프라고 한글로 적으면 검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영어로 적어주셔야 되세요. 영어로 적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적고 나서 엔터를 치시게 되면, 자, 포토스케이프 X가 두 개가 검색이 됩니다. 하나는 포토스케이프 X고 하나는 프로예요. 자, 여기 보니까 이 첫 번째 거는 무료인 반면에 두 번째 프로라고 되어 있는 거는 오만 사백 원을 결제해야지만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포토스케이프 X, 우리는 요걸 설치할 거예요. 이걸 사용 한번 해보시고 나서 아, 나는 프로가 이제 더 많은 기능이 필요해 어, 라고 생각했을 때 요걸 구매해서 설치하시길 바라고, 맨 처음부터 이걸 설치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무료로 사용되는 기능도 어마무시하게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전문적으로 한다고 하면 모를까, 아, 이제 기본적인 기능에 대해서는 여기서도 아주 많이 제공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포토스케이프x 첫 번째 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설치 눌러봐 주세요. 설치. 뭐 시스템에 따라서는 여기에 무료라고 나와 있는 경우도 있고 저처럼 설치라고 나와 있는 경우도 있긴 하더라고요. 자, 어쨌든 찾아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포토스케이프x 설치하고 있는 중이에요. 자, 제 거는 다 설치가 되어서요. 설치가 다 되면 열기라는 버튼으로 나오네요. <laughs> 열기 말고 실행으로 나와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자, 둘 다 똑같은 말이니까요. 어쨌든 열기 또는 실행이라는 버튼이 나오면 클릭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눌러봐 주시면 이 포토스케이프x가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전부 다 X 눌러서 다 끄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스케이프x. 근데 선생님, 바탕화면에 포토스케이프x 그 아이콘이 안 생겼어요. 음, 괜찮아요. 자, 이 시작 버튼 한번 눌러봐 주실래요? 시작 버튼 누르시게 되면 맨 위에 최근에 추가한 앱 밑에 포토스케이프x라고 보입니다. 얘를 갖다가 바탕화면 빈 공간으로 끌고 가시면은 바로바로 추가가 돼요. 제가 한번 해볼 테니까 제가 하는 거 보고 따라서 좀 해주세요. 자, 포토스케이프 X에다가 마우스 조준하고 그래서 드래그 할 거예요. 이 빈 공간으로, 바탕화면 빈 공간으로 드래그 한번 해볼게요. 찌라란 짠. 자, 여기까지 드래그해서 손가락을 떼시게 되면 이렇게 포토스케이프x에 바로가기 아이콘이 하나 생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